며칠 전에 이제 이거 에어포스로 이렇게 이제 변경을 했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심어져 있는 거 보니까는 사실 이제 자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서 알 수는 없긴 한데, 근데 왠지 좀 안정적인 느낌이 조금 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막 그냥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있게 되면은 물론 이제 볼륨도 이렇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긴 하네요. 볼륨도 굉장히 좀 많이 차이 나긴 하는데, 근데 이제 여기는 물이 왠지 좀 잘 안 빠진다는 느낌이 있는 반면에 여기는 왠지 좀 그런 걱정이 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랄까? 해서 이쪽 에어포스로 좀 잘 바꾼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말이죠. 지금 수국을 이게 이제 화분을 지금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항상 하다가 제가 물이 좀 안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지금 이걸로 이렇게 좀 옮겼거든요. 옮겼는데 좀 모르겠어요. 하여튼 느낌인지는 모르지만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위쪽에 그러니까 위쪽의 상태가 이렇게 물이 안 빠져가지고 이렇게 생기는 어떤 그런 이끼 같은 뭐 어떤 그런 현상들, 좀 그런 게 없어 보인달까? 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